한번 풀어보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세 번만, 세 번만, 세 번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아니요, 아니요. 어, 아, 이거, 아, 아, 이거는 그냥 그러신 거예요?
네, 그냥 그냥 주는 거예요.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저 쳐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잠시만요. 세 개만 더 쳐보시면 들어 쳐볼게요. 네, 잘 봤어요. 괜찮아요. 네, 좀 깎여 맞고 좀, 네. 이게 맞죠. 이렇게 발 쓰면서 발, 발, 뒷발 들는 거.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눈 감고 써가지고 그래도 샷이 이렇게 나가 더 나가는 거예요. 이게 나아요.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치는 거예요. <laughs> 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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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예요. 방향, 비거리. 우와!
잘 맞았다.
잘 맞았죠? 우와. 나오죠, 거리 이제.
네.
백육십오 넘었어요.
찰진 느낌.
그쵸?
좋았습니다. 아, 요즘 아시죠? 거리 보세요, 거리. 거리 보세요. 우와, 백칠십. 오, 괜찮아요. 그것도 좋은 거예요, 골프에. 이것도 뭐 백오십 대 중반, 후반 좋은 거죠. 이거잖아요. 위에 맞아, 이렇게 맞아야죠. 이렇게 맞아야죠. 탑블락. 와, 열심히 쳐야 돼요. 진짜 쟁쟁가요. 굉장하게 진짜 그렇잖아요. 네. 와, 진짜 어땠어요? 소리 어땠어요? 찰지죠?
찰지고 쑥 그냥 지나가는.
거리 보세요.
어.
괜찮아요. 그리고 그냥 조금 그냥 그래도 좀 그래도, 그래도 맞아요. 오! 대충. 와, 진짜 어땠어요, 진짜? 최고 레슨 아닙니까?
훌륭하십니다.
어, 뭐라 그랬어요? 뭐라 그랬어요? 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다시.
오, 똑같이 맞았어.
나이스. 치는 거예요. 백은 잘 나오게 돼 있어요. 다시 맞잖아요. 나오죠. 아, 냉정하게 진짜. 냉정하게. 그쵸? 좋아요. 그쵸? 생각 안 하면 돼, 이제. 이제 나오죠, 공이. 다시. 다시. 생각 안 하면 돼요. 아시겠죠? 좀? 그쵸? 그럼 또 나가잖아요, 지금. 제가 말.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예요. 백을 다 일단 믿어놔야 돼요. 믿어야 돼. 이미.
어, 처음에는 어색하고 안 하던 방법으로 하니까 어색했는데 프로님이 잘 가르쳐 주시고 믿고 따라하니까 어, 쉽게 채가 빠져나가는 느낌도 있고 그리고 찰지게 맞는 느낌도 있고 거리도 많이 늘고 아주 훌륭한 레슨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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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그쵸? 아, 네, 감사합니다.
특히 초보자들도 어, 다른 레슨 받기 전에 오셔서 어, 길을 잘 잡으시면 좋은 골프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이거.
보통 백삼십 정도였는데 잘 맞으면 육십까지 나오네요.
네, 네.
육십, 칠십.
어,
손맛이 이렇게 정말 찰지다고 이렇게 찰떡 때리는 느낌, 그리고 공이 안 맞고 나가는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네.